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가능할까요? 가능해요. 복이 심하다 그러는데.
한두 번은 망칠 것 같아.
아, 예, 저 한 번 합니다.
안현우 틴터님, 다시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그동안 연습 많이 하셨어요?
네, 그동안 비교적 쉬운 1, 2열과 쪽창 계속 시공했었는데요. 전면은 아직 시공할 기회와 경험이 많지 않아서 앞으로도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면 썬팅을 보여주신다면서요?
네, 오늘은 옵티마 리갈 차량이 입고되었는데요. 전면 썬팅만 안 된 차량입니다. 제가 직접 필름 재단에서부터 열성형 그리고 시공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성공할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립니다.
옵티마 리갈 차량이 오래된 차종이어서 썬팅 가다가 없어서 전면 유리로 실측을 해야 한다고 하네요.
더 위로. 네. 됐어요. 이게 다 떼야지 필름을 붙일 수 있어서 다 제거를 해줘야 돼요.
방금 뿌리는 건 뭐예요?
타르 제거제인데 이것도 뭐 본드 제거도 같이 돼가지고
전면 유리 아래쪽을 덮는 이유가 뭘까요?
이 안쪽에 물이 들어가면은 전자장비 그런데 영향이 가서 오작동이 나지 않게 방지하는
현우님 생각에는 필름 열성형이 썬팅 과정 중 얼마나 차지한다고 생각하세요?
반 이상은 차지하는 것 같아요.
방금 열성형을 마치셨는데요. 잘 되었나요?
잘 붙을 것 같아요.
이면지를 벗겨내서 버리게 되나요?
아니요, 다시 붙여요.
가장 긴장되는 순간이라고 합니다.
바깥쪽에.
전면 유리 썬팅 시공을 마쳤는데요. 어떠셨어요?
어떤 부분에 먼지가 좀 들어가가지고 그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필름을 붙이는 과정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앞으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 방법으로 찾아봐야겠죠? 여러 가지 방법을.
그러면 이제 경험 많은 전문 틴터로부터 평가를 받아볼까요?
일단 전체적으로 생각보다 잘했네요.
필름, 열 성형 과정도 잘한 건가요?
아, 성형은 잘 되어서,
어디 들뜨는 데도 없고,
네.
어디 크게 안 밀린 데도 없고, 전체적으로 잘 밀었어요, 골고루.
그러면 발전해 나가고 있는 건가요?
좀 여러 번 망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의외로 잘했어요.
성공적이라고 평가하셨는데요. 좋으시겠어요?